12월 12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귀하고 복된 이 말씀을 붙들고 묵상하며 시작하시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코로나19 확산세가 계속 커지고 있습니다. 아직 안심할 때는 아닌 것 같은데요. 개인 위생관리와 마스크를 더욱더 철저히 착용해 주셔서 우리 모두의 안전을 지켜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은요, 다니엘서 12장 1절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니엘서 12장 1절로 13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때 내 민족을 호위하는 큰 군주 미가엘이 일어날 것이요 또 환난이 있으리니 이는 개국 이래로 그때까지 없던 환난일 것이며 그때 내 백성 중 책에 기록된 모든 자가 구원을 받을 것이라. 땅의 티끌 가운데에서 자는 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깨어나 영생을 받는 자도 있겠고 수치를 당하여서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할 자도 있을 것이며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다니엘아, 마지막 때까지 이 말을 간수하고 이 글을 봉함하라. 많은 사람이 빨리 왕래하며 지식이 더하리라. 나 다니엘이 본즉 다른 두 사람이 있어 하나는 강 이쪽 언덕에 섰고 하나는 강 저쪽 언덕에 섰더니 그 중에 하나가 세마포 옷을 입은 자 곧 강물 위쪽에 있는 자에게 이르되 이 놀라운 일의 끝이 어느 때까지냐 하더라. 내가 들은즉 그 세마포 옷을 입고 강물 위쪽에 있는 자가 자기 좌우 손을 들어 하늘을 향하여 영원히 살아계시는 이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되 반드시 한 때, 두 때, 반 때를 지나서 성도의 권세가 다 깨지기까지 있니 그렇게 되면 이 모든 일이 다 끝나리라 하더라. 내가 듣고도 깨닫지 못한지라. 내가 이르되 내 주여, 이 모든 일의 결국이 어떠하겠나이까 하니 그가 이르되 다니엘아 갈지어다. 이 말은 마지막 때까지 간수하고 봉함할 것임이니라. 많은 사람이 연단을 받아 스스로 정결하게 하며 희게 할 것이나 악한 사람은 악을 행하리니 악한 자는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되 오직 지혜 있는 자는 깨달으리라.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하며 멸망하게 할 가증한 것을 세울 때부터 1290일을 지낼 것이요 기다려서 1335일까지 이르는 그 사람은 복이 있으리라.
너는 가서 마지막을 기다리라. 이는 내가 평안히 쉬다가 끝날에는 네 몫을 누릴 것임이니라. 아멘. 다니엘서의 마지막 장인 12장에서는 이 세상의 종말 직전, 곧 최후의 심판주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직전에 출현했던, 그리고 교회를 핍박하고 성도들을 미혹하게 했던 적그리스도의 활동상과 이 세상 최후의 심판에 관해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본문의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그리스도의 재림 직전에 있을 대환란과 그 환란에서 승리하게 된 의인들에게 예비된 신령한 복과 영원한 생명에 관한 예언이 3절까지 소개됩니다. 이어서 4절에는 인봉에 대한 명령이 나타나고요. 5절로 7절까지 종말의 때에 관한 천사들의 대화 장면이 소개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8절에서 13절까지 그 종말의 때에 관한 다니엘의 질문과 천사가 전하는 위로와 축복의 약속의 말씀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이 세상 종말의 때에 있을 극심한 환난, 그 고통, 그 순간에 우리 성도들이 좌절하거나 악한 세상에, 악한 세력에 미혹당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히려 이제 곧 다가올 영원한 나라, 곧 새하늘과 새 땅을 사모하고 소망하면서 끝까지 우리의 신앙을 믿음으로 지켜나가야 할 것이죠. 마지막 환난의 때를 신앙으로 극복하고 승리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놀라운 복과 영원한 평안이 주어지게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그 무엇보다도 종말에 나타날 일들을 예고하고 있어요. 그날을 어떻게 우리가 맞이해야 되는지, 그리고 그 종말의 때를 신앙으로 인내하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와 축복이 과연 어떤 것인지 하는 문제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들을 이 시간 하나하나 살펴보시면서 은혜를 나누시고 오늘 기도의 제목으로 삼으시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요, 환난 중에도 의인들은 최후 승리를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환난 중에서도 의인들은 최후 승리를 얻게 됩니다. 오늘의 본문 1절로 3절까지의 말씀 화면을 통해서 함께 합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시작! 그때 내 민족을 호위하는 큰 군주 미가엘이 일어날 것이요 또 환난이 있으리니 이는 개국 이래로 그때까지 없었던 환난일 것이며 그때 내 백성 중 책에 기록된 모든 자가 구원을 받을 것이라. 땅의 티끌 가운데에서 자는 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깨어나 영생을 받는 자도 있겠고 수치를 당하여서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할 자도 있을 것이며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아멘.
종말의 때란 1차적으로 생각해 보면 하나님의 성전을 모독하고 유대인들을 혹독하게 탄압했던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가 통치하는 그 당시 어두운 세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1차적인 의미를 뛰어넘어서 예언적인 의미를 생각해 본다면 다니엘이 앞서서 9장에서 예언했던 대로 71회 가운데 마지막 한 이레, 그 중에서도 그리스도 예수의 재림 바로 직전 적그리스도가 나타나 활동한 이후 3년 반의 그 극심한 환난의 상황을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를 중심으로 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적그리스도가 나타났다라고 하는 것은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바로 밑에서 당했던 노예 생활이라든지 안티오쿠스 치하에서 유대인들이 경험하게 될 그 핍박보다도 더 혹독하고 처절했던 환난의 순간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신앙인들이 이런 열악한 환경을 비록 잠깐 동안 만난다 할지라도 자신의 운명과 이 역사가 그 적그리스도의 손아귀 안에서 파괴될 것이라고 하는 그와 같은 두려움을 가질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환난은 단지 자신의 마지막 때가 되었음을 감지했던 적그리스도가 온갖 능력을 다 동원하여서 최후의 발악을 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와 같은 환난의 순간이 알곡과 가라지가 가려질 수 있는 중대한 시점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래서 더욱 영적인 순결을 유지하며 믿음으로 바로 서야 할 것입니다. 종말의 때가 되면 정결한 자와 악한 자 두 종류의 사람으로 더욱 명확하게 구별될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 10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많은 사람이 연단을 받아 스스로 정결하게 하며 희게 할 것이나 악한 사람은 악을 행하리니 악한 자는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되 오직 지혜 있는 자는 깨달으리라. 아멘. 악한 자는요, 아무것도 깨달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정결하고 지혜로운 사람은 마지막 때가 가까울수록 더욱 모이기를 힘쓰게 되고 서로서로 용기를 북돋워주며 도움을 주고 받을 수 있는 것이죠. 또한 택함 받은 자의 이름은 한번 기록되면 영원히 지워지지 않는 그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본문 1절의 말씀인데요. 한번 읽어보실게요. 시작. 그때 내 민족을 호위하는 큰 군주 미가엘이 일어날 것이요 또 환난이 있으리니 이는 개국 이래로 그때까지 없던 환난일 것이며 그때 내 백성 중 책에 기록된 모든 자가 구원을 받을 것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정결하고 지혜로운 믿음의 성도는 그 환난의 때에 두려움을 이겨낼 것입니다. 그리고 신앙으로 끝까지 일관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 모두가 더욱더 정결하고 지혜로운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살펴볼 두 번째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간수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간수해야 합니다. 오늘의 본문 4절의 말씀인데요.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다니엘아, 마지막 때까지 이 말을 간수하고 이 글을 봉함하라. 많은 사람이 빨리 왕래하며 지식이 더하리라. 아멘. 다니엘은 벨사살 왕 이후로 수많은 환상과 계시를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받았습니다. 피조물에 불과한 자신이 그렇게 초월한 이상들을 받으면서 다니엘은 스스로 인간적인 고뇌와 번민과 고통을 받기도 했고 때로는 상상할 수 없는 신령한 은혜를 받아왔습니다. 그런데 이 다니엘이 하나님으로부터 이 말을 간수하고 그 글을 봉함하라 라고 하는 명령을 받게 됩니다. 이 명령은요, 예언의 말씀을 숨기거나 또 폐쇄시키라는 의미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모든 것을 내려놓고 그 받은 바 예언과 계시를 잘 보관하면서 그 내용이 어떻게 성취되어 가는가를 지켜보라고 하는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것이죠. 그러나 다니엘은 자신에게 전해진 이 모든 환상과 계시를 혼돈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의미를 정확하게 이해하지 못했어요. 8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가 듣고도 깨닫지 못한지라. 내가 이르되 내 주여, 이 모든 일의 결국이 어떠하겠나이까 하니. 아멘. 다니엘이 이렇게 이야기해요. 내가 듣고도 깨닫지 못하겠습니다. 주님, 이 모든 일의 결국이 어떠하겠습니까? 라고 질문을 하는 것이죠. 다니엘은요, 자신에게 일관되고 완전하게 계시되었던 그 모든 것들이 아직 일어나지 않은 장래의 사건들, 하나님의 계시를 완전히 이해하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은 환상이 끝나갈 그때 천상의 존재에게 이렇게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6절로 7절의 말씀입니다. 그 중에 하나가 세마포 옷을 입은 자, 곧 강물 위쪽에 있는 자에게 이르되 이 놀라운 일의 끝이 어느 때까지냐 하더라. 내가 들은즉 그 세마포 옷을 입고 강물 위쪽에 있는 자가 자기의 좌우손을 들어 하늘 향하여 영원히 살아계시는 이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되 반드시 한때, 두때, 반때를 지나서 성도의 권세가 다 깨지기까지이니 그렇게 되면 이 모든 일이 다 끝나리라 하더라. 아멘.
결국 다니엘은요, 하나님의 그 계시의 음성을 명확히 듣고 영광스러운 모습을 보기도 했었지만 완전히 하나님의 계시를 이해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다니엘은 하나님의 계시 자체를 부인하거나 계시의 신빙성을 부인하진 않았습니다. 다니엘은 자신에게 주어진 계시와 환상을 온전히 믿었습니다. 언젠가는 그 모든 내용들이 성취되리라고 하는 그 사실을 확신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에게 주어진 그 하나님의 메시지, 환상들을 가감없이 온전히 보존했고 그 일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소망하면서 자신의 신앙의 눈으로 하나님의 그 거룩한 역사를 기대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거룩한 약속은 하나님께서 직접 이루어 가시는 줄 믿습니다. 이 사실을 소망하고 기대하는 자는 그 주어진 말씀과 약속을 굳게 믿고 그분께서 이루시는 궁극적인 승리를 바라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 어느 때보다도 더 어려운 시대, 폐역한 시대, 또 부도덕한 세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적그리스도의 그 활동은 더욱 간사하고 지배해져 가기만 합니다. 그래서 적그리스도의 영향을 받고 있는 이 세상은 점점 부패하고 타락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들은 그 어느 때보다도 신앙생활하기 힘든 상황을 맞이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사실은 그만큼 그 마지막 종말의 때가 더욱 가까이 왔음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때일수록 우리 믿음의 신앙인들이 세상에 물들지 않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더욱 진리의 말씀을 붙들고 참된 경건함과 지혜로움을 유지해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